하나님께서 지난 일 년 동안 우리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감사를 우리가 하는 것이죠. 어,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 서진이를 일 년 동안 또 우리에게 주셨고 또 부모님을 통하여 양육하게 하셔서 어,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너를 해치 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정환, 안정현 우리 최대한 전사님을 축복하셔서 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축복의 선물을 서진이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난 일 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 가운데 건강하게 자라나게 하시고 첫돌 하나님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서진이 성장하는 가운데 더욱더 건강하게 주님 은혜 부어주시고 지혜와 지식과 명철과 총명을 풍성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아들의 삶 가운데 형통한 길이 늘 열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거나 어려울 때 함께 계시는 서진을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함이 넘치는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들이 가는 곳마다 평화가 넘치게 하시고 이 아들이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서진 이리에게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인생 가운데 앞으로 좋은 친구 만나게 하시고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하시고 좋은 멘토 만나게 하시고 좋은 배우자 만나게 하셔서 만남을 통해 이 아들의 인생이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사람과 사람의 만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늘 주님과 인격적으로 깊은 교제가 있게 하여 주셔서 말씀의 눈이 떠지고 귀가 열리는 귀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의 종의 가정에 태어나게 하여 주셨습니다. 부모님들께는 사랑하는 자녀를 키우기에 부족함이 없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영적인 뿐만 아니라 하나님 정말 모든 아들을 키우는 부분에 필요한 하나님의 풍성하신 공급이 이 가정을 가운데 경험하는 삶 될 수 있도록 주님을 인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부부의 관계가 더 깊어지게 하시고 부부의 사랑이 넘쳐나서 부모님으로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는 부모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서진을 양육하는데 표대가 되는 말씀을 부어주시고 이 말씀이 부모의 마음에 새겨져서 서진을 양육하는데 지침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을 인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이 하나님께서 주신 권한으로 마음껏 축복하실 때 이 가정에 이 가정과 또 하나님 서진이에게 이 말씀들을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거의 다 올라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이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의 축복의 근거가 뭐냐? 말씀입니다. 축복의 근거는 말씀이어야 되고, 우리의 어떤 사람의 생각과 어떤 사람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축복들을 붙들면 되는 겁니다. 그 붙들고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자, 어떤 축복들이 있을까요? 어, 이 말씀을 보니까 나무에 표현한, 표현한 그런 어, 축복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또 찾아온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어, 감람나무에 비한 그런 자녀들을 감람나무라고 성경은 자주 표현하고 있습니다. 올리브 트리죠. 올리브 트리. 그래서 시편의 말씀에 보면은 거기 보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형통하다고 말하고 포도나무와 식탁에 둘러앉은 자녀들이 감람나무 같다는 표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람나무가 되게 흔해요. 지금 이 문을 밖을, 네, 문을 열고 나가시면요, 이 감람나무, 올리브 트리가 뭐 캘리포니아에 너무너무 많죠. 이 감람나무의 축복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아, 찾아보니까 이런 축복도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감람나무는 시편에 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시편 오십이 편 팔 절의 약속의 축복에 보면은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무슨 말씀은 짧게 하겠습니다. 네. 네. 늘 푸르다라고 얘기합니다. 늘 푸르다라고. 오늘 서진이가 어떤 인생을 살고 싶냐면 하나님 보시기에 늘 푸르고 생명력 있고 그 생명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감람나무는 이런 게 있습니다. 열매가 굉장히 많습니다. 감람나무. 어, 시편 오십이 편 팔 절에 또 보면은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그 집에 푸른 감람나무들이 열매를 많이 맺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렁주렁. 어, 꽃을 피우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서진이가 많은 열매를 맺어서 그 열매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주고 또 그들이 부요해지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이 감람나무의 특징이 보니까 열왕기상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십 규빗이다. 그럼 그룹 아시죠? 그룹. 날개 달리고 그, 그 법궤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어, 굉장히 거룩한 물건들입니다. 어, 그냥 나무가 이 하나님의 그 성전의 쓰임을 받을 때 우리가 성구라고 그러죠. 굉장히 거룩하게 바뀝니다. 그게 바로 감람나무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성전에 지어지는 많은 그 도구들 중에서 이 올리브 트리를 만든 게 있습니다. 우리 서진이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정말 잘 쓰임받는 그런 instrument 됐으면 좋겠어요. 예, 정말 instrument 소리를 낼 수도 있고요. 또 우리 서진이 인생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살아나고 또 하나님을 좀 경험하는 그런 어, 복의 통로와 instrument이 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물론 서진이는 알아듣지 못하겠지만 네, 우리 부모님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감람나무가 어떤 게 있냐면요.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에 보니까
찬양하겠습니다. 시작. 서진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도다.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여호와의 축복. 먼저 안 맞네요. 한국말 먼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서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영어로 한번 할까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서진이. 제이든 Happy birthday to you.
오네요. 아빠, <laughs> 잠깐만요. 아빠, 아, 아빠가 될 거구나. 우리 서진이가 아빠가 된다고 그래요. 아빠는 이제 나중에 사랑하는 사람 만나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거 좀 어떻게. 자, 자, 다시 쭉. 물욕이 없네. 이 세상의 것들은 관심이 없다. 네, 그렇죠. 이 세상의 것들은 관심이 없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도다. 네.
아니, 아니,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 아, 물장 무거워서? 오! 약한데.